저, 제가 사람들한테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약간, 어, 무엇이든 팔 수 있다. 아, 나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 아니면 누구한테도 다 좋다.
어,
이 상품은. 이러면은, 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아무한테도 팔 생각이 없으시군요.
음, 음.
이걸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요. 이게, 네.
아, 완전 그렇죠.
그 이십팔 쪽에 있는 건데, 어, 이거는 제가 그냥 되게 기초적인 거잖아요.
음, 음.
근데 아예 아이템 설정 자체를 되게 잘못해가지고 팔면 팔수록 적자인 구조로 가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게 아무리 노력해도 절대 안 팔리는 <laughs> 걸 하는 분도 있는데, 사실 뭐 어떻게 보면 저는 어, 나 말고도 대체 가능한 선택지가 많은 제품을 팔기로 선택하신 분들, 혹은 아니면은 이게 이 제품이 너무 좋으니까 모든 사람한테 다 사용될 수 있다고 하는 분들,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분이 뭐 단백질 쉐이크를 만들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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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단백질 쉐이크를 물어보니까 뭐 이공삼공 여성들한테 다 좋대요.
아,
사실 이공삼공 여성은 타깃이 아니거든요. <laughs> 어떻게
그치. 다 똑같지가 않고 그냥 너무 다르잖아. 이공삼공 여성여도.
그쵸. 그래서 이공삼공 여성한테 단백질 쉐이크를 판매를 한다고 하면은 사실상 거기서부터는 진짜 경쟁 제품이 너무 많아져요. 막 다, 뭐 닭가슴살부터 시작해서 그냥 뭐 붓기 빼주는 어떤 다이어트 보조제부터 시작해가지고 막 엄청 많아지는데, 그래서 이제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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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이게 그 성분이 엄청 좋아서 임산부도 먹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최초의 타깃은 사실 임산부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왜냐면 그럼 임산부 입장에서는 그 이것 말고는 검증된 단백질 제품이 없기 때문에 다른 선택지가 이제 없어지는 거고, 그걸 만든 사람 자체가 약사분이셔가지고 이거 이거 그 검증된 이 사람이 만, 그 다른 그냥 뭐 여타 그냥 이공삼공도 먹을 수 여성들이 먹을 수 있는 단백질 식품들이 이게 선택지 라이벌로 들어오지조차 못해지거든요.
음, 음. 아, 음,
그럼 처음에 임산부들한테 이제 소문이 좀 나가지고 많이 이제 좀 팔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이공삼공 여성들한테도 아 이거 임산부들도 먹을 만큼 성분이 좋은 단백질 쉐이크래 하면서 이제 어, 팔릴 수가 있는 건데.
맞아.
어.
저도 제- 되게 좋아하는 개념이에요. 뼈, 저는 무조건 뾰족하게 들어가라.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어.
뾰족하게.
여기선 이제 딱 한 명의 찐팬을 만들어라 이러잖아요.
어, 맞아. 그냥 한 명한테 사실 도움이 된다면은 그 한 명이 뭐 세상에 그 사람뿐이겠어요.
음, 음,
그게 열 명, 백 명, 천 명 넘는데 사실 천 명 하면은 뭐 세상에 많은 모수에 비해서는 적지만 만약에 내가 천 명을 만족시켰다 하면은 나 혼자 충분히 먹고 살 수 정도, 할 수 있는 정도의 파이가 생기니까
음, 음. 그쵸, 그쵸.
근데 그런 거 없었어요. 이게 뭐 세스고디는 초반에 세 명을 만족시켜라.
음, 음, 음,
간다마사노리는 여섯 명을 만족시켜라. <laughs> 이 저자분은 한 명을 만족시켜라.
음. 아,
이렇게 하는데 이게 초반에 너무 많은 사람을 만족시키지 말라는 뜻의 어떤 임의적인 숫자인 건지 아니면 정말 한 명, 세 명, 여섯 명의 어떤 의미가 있는 건지 되게.
아, 약간 서양과 동양의 차이인가? <laughs> 그럴 수도 있고, 그냥 저는 그냥 대체적으로 한 명 정도라고 생각해요, 저는.
어,
한 명, 그냥 한 명이 만족해서 썼다 하면은 그 한 명과 비슷한 사람이 무조건 존재할 것이고, 뭐 두 명만 존재하는 게 아니라 정말 세상에는 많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음, 어, 음.
그렇게 좁혀 들어가는 거.
저는 처음에는 진짜 무조건 한 명 고객을 찐팬으로 만드는 건 필수인 것 같아요.
음,
일 인 기업이. 무조건.
음,
그냥 아예 생판 모르던 사람. 그냥 진짜 그리고 무료로 줘서 찐팬도 아니고 진짜 돈 주고 샀는데 이 사람 정당한 가격을 주고 샀는데 진짜로 내 찐팬이 돼.
음, 음, 음,
근데 그 다음에는 어, 시도를 또 또 두 명 더한테 해서 그 세 명의 찐팬을 또 만들어 보고 그러고 나서 또 좀 여섯 명의 찐팬을 만들어 보고 해서 그 여섯 명이 다 좋대.
음, 음.
그러면은 저는 되게 성공하는 것 같아요. 그건 거의.
맞아, 맞아. 그래서 저는 그런 대입을 많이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어, 나라도 쓰겠다. 그러니까 내가 최초의 고객으로서 만족을 할 수 있는 걸 만들어냈느냐?
어. 음.
그러니까 내가 필요해서 만든 거, 이런 거.
근데 그, 근데 그거 약간 좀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메타인지 안 될 때 많지 않아요?
어,
저는 오히려 어, 이걸 이렇게 많이 산다고 할 때도 있거든요.
음, 음. 아, 맞아. 그런, 그런 거는 아직 제 영역으로 아예 안 들어온 거라고 생각해서 그거를 아무리 시장성 있다고 해도 제가 공감이 안 되면 전 못 하겠더라고요.
어. 네. 음.
그냥, 어, 나라도 이거 진짜 필요한데? 그게 어느 순간 공감이 되는 순간이 있더라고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결혼하기 전에는 결혼이라는 어떤 행위로 인해서 라이프 스타일이 다 바뀌잖아요.
네. 음. 그죠.
그래서 결혼 전에는 결혼 후에 대한 소비에 대해서 공감을 하지 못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사람들을 위한 서비스나 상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사실 자격조차 없는 거죠.
<laughs> 네네.
그게 고객이 아니니까.
네.
근데 시간이 지나서 결혼을 하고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니까 막 이제 이해가 되는 거야.
음.
뭐 가령 그런 것들, 차에 대한 것들.
네.
뭐 싱글일 때는 뭐 차에 대해서 그렇게 투자를 한다던가, 여기서 말하는 차는 어떤 차의 외형적인 거라기보다는 어떤 안전성이나 뭐 승차감이나 아니면 실내에서 뭐 향기가 나는 제품이라던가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은 거였고 그걸 내가 굳이 만들어야 되나 그런 생각도 있었는데 이제 결혼을 하고 나서 라이프 스타일이 바뀌어지니까 그게 더 공감이 되고 최근에 더 많이 공감되는 게 어, 가족이 생기니까 건강에 대해서 더 많이 신경을 쓰더라고요, 제가.
네. 음. 네네. 음. 네. 네. 음, 네. 어,
그래서 영양제를 엄청 먹, 찾아보고 먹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양제 뭔가 curation이나 아니면 영양제 컨설팅이나 이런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다 생각했고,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또 이제 건강에 관심이 많이 생기니까 다큐 같은 걸 많이 봐요.
네. 음,
건강 다큐.
어,
그래서 근데 그 다큐들을 다 보면 진짜 세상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laughs> 너무 위험한 게 많으니까. 근데 그 중에 재밌게 본 게 뭐 합성 첨가물인가? 뭐 그런 게 음식에 되게 많이 들어있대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거를 아- 아내한테 별로 먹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아,
근데 반찬에 사실 그런 게 많이 있으니까.
어,
아, 근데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또 있지 않을까? 아, 이런 서비스가 왜 없지?
어,
이런 생각이 자꾸 드니까 뭔가 좀 건강한 반찬 가게 이런 거 하나 만들면 재밌겠다.
어, 어,
그런 얘기 오늘 아침에도 했거든요.
어, 어,
그래서 그냥 나라도 쓰겠다 싶은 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많은 경험이 좀 필요하고.
음, 아, 맞아요.
음,
이게 최초 고객은 본인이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음.
저, 저도 뭔가, 뭔가 좀 딱 출시했을 때 그냥 바로 좀 팔리고 만족도도 있고 했던 걸 보면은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안 사면 본인 손해다. <laughs>
아, 맞아. 내가 생각해도 손해야. 이러면은 너무 설득하기 쉽거든.
어, 아, 이거 안 사면 진짜 손해다. 이 사람 손해다. 이런 생각이 이제 들 때 이게, 이게 잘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음. 아, 맞아. 아, 저 또 하나 생각났어요.
음, 음,
이 타겟을 좁혀야 되는 이유가 그래야지 세일즈 전략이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뭐 카피라이팅 특히 이제 너무 넓은 대상을 생각하면은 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사실 모르잖아요.
아, 음, 어, 음,
뭐 결국에는 뜬구름 잡는 소리밖에 안 되는데 뭐 행복을 가지세요 뭐 이런 거밖에 안 나오는데.
그쵸. 그 같이, 그러니까 그 여기 책에서 그 얘기 나오잖아요. 어떤 한 사람의 그냥 실존한 어떤 인물을 떠올리고 어, 그 사람한테 대화하듯이 해라.
음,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자주 쓰는 언어들이 있단 말이죠.
음, 그죠, 그죠.
뭐 그런 언어들이 다 카피라이팅이 되는 건데 그 대상을 생각하지 않으면은 뭐 무슨 말을 해서 누구를 설득할지 알 수 없으니까 되게, 되게 힘이 없는 카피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 그 모두를 약간, 모두를 타겟팅하는 카피는 아까 전에도 말했지만 아무한테도 타겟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그치, 그치.
그리고 이게 듣는 사람이 없이 내가 이 상품을 소개하려고 하면은 되게 그냥 막 자랑밖에 안 늘어놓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이게 상대의 문제에 공감해주고 뭐 막 거기서 이제 라포를 쌓고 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주면서 약간 이런 <laughs> 식으로 쭉 가야 되잖아요. 이게 뭐 퍼소나 공식이라 그러죠.
맞아, 맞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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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근데 듣는 상대방이 머릿속에 이제 안 그려진 상태에서 혹은 너무 다수로 그려진 상태에서 하면은 이게 뾰족한 문제를 뽑아낼 수가 없으니까.
음, 맞아. 근데 이런 얘기 하면은 이제 사람들이 그 타겟이 아니면 어쩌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런 질문 들어보신 적 없으세요?
네. 아니 뭐 지금 한 사람만 만족시키면 되는데 뭔 <laughs> 타깃이 아닐 수가 있나?
음. 했다가 안 팔리면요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럼 빠르게 전환하면 되죠.
어, 맞아.
<laughs> 보통.
그게 되게 단순한데 이게 사실 용기 있는 용기가 필요한 일이잖아요. 그래서 왜냐면은 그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를 포기한다는 얘기니까.
음, 음, 아,
그래서 그, 제, 그 세스 고딘이 또 그 얘기 했거든요.
음,
그런 거를 타겟을 집중한다는 게 나머지를 다 포기하는 거라서 굉장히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음. 어,
그래서 되게 많이 공감됐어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회사 그때 키웠을 때도 그냥 원래 일반 모든 대중한테 다 팔고 싶었어요. 이것 뭐 화장품 회사도 했다가 무슨 어리 어린이 놀이 파크도 했다가 온갖 마케팅 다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다가 이제 변호사 하나로 딱 그 좁혔을 때, 점 그냥 변호사분 딱 한 명으로 딱 좁혔을 때, 그때 그냥 진짜 모든 전략이 다 정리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이게 다른 사람을 노, 그 타겟팅을 그냥 포기하는 게 아니라 이 그게 오히려 이게 정답을 찾아 나가는 과정이잖아요, 사실.
음, 음.
사실은 그게 다 오답이니까.
그쵸, 그쵸.
파이가 그 이런 것 같아요. 과녁을 쏘는 총, 어, 총으로 과녁을 쏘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 십 점짜리 그 엄청 조그마한 그 십 점짜리를 맞춰야지 거기서부터 모든 그 스노우볼이 다 일어나는 건데, 어, 어, 오히려 이제 과녁을 제일 큰 게 사실 일 번이 일 점짜리잖아요.
음, 음,
저는 오히려 타겟팅은 진짜 총으로 과녁 쏜다 생각하고 제일 조그만데 <laughs> 십 점짜리 맞춰야 된다 생, 생각해요.
맞아, 맞아. 저도 그런 비유 되게 좋아하는데, 전 다트에 많이 비유했었거든요. 아까 김 팀장이 말한 것처럼.
오,
예, 한 번 던지면은 사실 가운데 바로 안 꽂히잖아요.
그쵸, 그쵸.
던지면서 이제 감을 잡는 거니까.
그쵸, 그쵸.
그래서 김 팀장님도 바로 변호사다 하고 팍 찍은 게 아니라 던지다가 어, 요, 야, 여기야 하고 <laughs> 이제 팍 찍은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할 때는 너무 돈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저도 막 이게 사람들이 매출이 많은 거랑 수익이 많은 거랑은 이제 다르잖아요.
아,
근데 뭐 퍼포먼스 마케팅 같은 거 하면은 뭐 고객이 광고비를 막 이천만 원을 막 쓰겠대요.
음,
그러면은 와, 매출 이천만 원이야 이랬는데 결국에 그거에서 나한테 떨어지는 게 뭐 십오 퍼센트?
음,
뭐 이 정도밖에 안 되니까.
음, 음.
그렇다고 하면 거의 그 돈은 이- 그분이 이천만 원 써가지고 나는 이천만 원 이상의 효과를 줘야 되는데 부담감만 <laughs> 커지고 그리고 업종이 너무 다양하니까 그 업종에 대해서 공부할 시간도 없고
그니까. 어, 맞아.
거의 악순환이었죠, 거의.
아, 맞아.
네.
학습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학습이 안 되죠. 네.
업종이 너무 다양하면은,
그렇죠.
맞아. 그리고 고객이 또 소개 소개가 또 잘 되는, 돼야 되는데, 업종이 좀 동일하면은, 뭐, 제 친구 누구 소개시켜 줄게요.
네네.
이게 되는데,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그 어차피 처음 처음부터 절대 잘 될 수가 없고 뭔가 그 자기한테 좀 딱 맞는 걸 찾기 위해서는 그 실패의 드래곤볼을 모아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laughs> 실패의 드래곤볼 좋다.
<laughs> 한, 한 세 번 정도는 크게 실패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대충 몇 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어.
그 드래곤볼 다 모을 때까지.
빨리 실행하는 사람일수록 빨리 실패하니까 빨리 실패하고 빨리 그 실패의 총량을 채우고 성공하겠죠.
음, 음, 음,
저는 그때 어쨌든 저의 가장 큰 실패는 이상한 마케팅 초창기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실패와 성장이 있었다 보니까 그 회사를 얘기할 수밖에 없는데 초반에 저 혼자 다 의사결정을 했을 때, 어, 그, 그때 이제 나비 효과처럼 여기서 딱 한 번 잘못 <laughs> 결정하면은 이게 걷잡을 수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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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뭐 강남에 강남 대로변에 정, 뭐 월세 천만 원짜리 사무실을 구하고 계약서를 쓰는 그 순간부터 그리고 직원분들을 이제 막 열 명 이상 고용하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그냥 그리고 고 단가 안 맞는 고객을 맡아서 어떻게든 책임지기로 한 그 순간부터 그냥 뭐 그러니까 정해진 미래.
음, 어, 어,
그냥 저는 리더십으로서 훈련도 안 돼 있고 그 월세를 책임질 만큼의 순이익도 안 나고 고정 직원 월급 고정비도 이제 할 수가 없는데 고객들한테 이제 파는 것도 그냥 일단 팔면 뭐든 되겠지 이랬는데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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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책에서 말하는 대로 <laughs> 아무한테 무엇이든 할 수 있고 아무한테나 팔면 되겠다는 말은 아무한테도 팔 수 없었고 <laughs> 무엇도 할 수 없었다는 결과를 이제 맞게 되죠.
음, 음, 어,
거의 막 통장이 마이너스 이억까지 가고 나서야 이제 깨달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때.
와, 그렇게까지 <laughs> 많이 갔었어요?
네, 그렇게까지 갔었어요.
와,
그래서 초인적인, <laughs> 초인적인 집중력이 생겼죠, 그때.
어, 초인적인 집중력이 생겼겠다. 진짜. 아,
그래서 여러 번의 이제 의사결정 실패를 하고, 그러고 이제 그 와중에도 돈이 벌리고 있는, 그러니까 효과가 나고 있는 게 있었어요. 저기 막 구석자리에서 어떤 인턴이 하고 있는데 이 변호사님은 문의가 잘 온대요.
음. 음.
<laughs> 그래서
음.
이거, 이거만 해보자. 그러니까 진짜 그때 울며 겨자 먹기로 했거든요. 어쩔 수 없이.
어.
어쩔 수 없이 했던 거예요, 진짜. 왜냐면 진짜 더 가다 폐업할 것 같아서.
음.
근데 그때 이제 공동 창업을 했었, 했었는데 이제 그 같이 하셨던 분은 전혀 의사결정에 개입 안 했고 저 혼자 이제 막 했었으니까.
음. 음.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좀, 아, 이거 아니면 죽겠다 해가지고 했었죠. 근데 그렇게 하니까 세일즈 전략이 잘 나와요.
음.
그래서 막 대한변호사협회 딱 들어가가지고 <laughs> 여기가 다 내 고객이고 내 노다지다, 내 밭이다. 이렇게 해서 그때부터 시작했죠.
음.
네.
참 이게 인간은 <laughs> 벼랑 끝으로 몰리면은 <laughs> 초인적인 힘을 발휘한다니까. 아,
그쵸. 그때는 이제 어, 말하자면 너무 긴데 어쨌든 제가 그때 깨달은 거는 어, 이게 누구한테나 팔겠다는 건 아무한테도 안 팔겠다는 선언이구나. <laughs> 진짜 깨달았어요.
맞아. 저도 그래서 그 말 되게 좋아하고 개그맨들이 그런 그런 얘기 많이 한대잖아요.
네.
모두를 웃기려고 하면 아무도 안 웃는다.
어, 하, 이게 진짜.
그래서 그 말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도. 근데 그게 요즘에 코빅인가?
어.
거 개그 프로에서 그런 프로가 생겼어요.
네. 네.
여기서 뭐, 뭐 여자친구 없는 남자 손 들어봐 하면은 손- 관객이 손을 이렇게 들잖아요.
네. 네네.
내가 이 사람 중에 세 명만 웃겨볼게. 해서 개그를 쳐요.
오.
근데 다 웃어.
<laughs> 아, 진짜요?
저는 그거 보고 와 얘는 천재다. 진짜 어 세스 고딘 책 좀 봤나? 약간 진짜 그런 생각했다니까요. 저 마케팅 교육할 때 그거 자료로 쓰려고 제가 저장해 놨었어요.
오. 오. 아, 근데 진짜 타겟팅을 명확하게 설명해 주는 예시인데요?
네. 그래서 마찬가지로 또 이 책에서도 일 인 기업을 한다는 것에서도 딱 그런 타겟팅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죠.
어. 네.